점수 잡는 Hackers.
다음 한자. 요렇게 위아래로 자를 건데요. 이 위에 있는 한자, 아래에 있는 한자 익숙해지셨을까요? 아래에 있는 거는 조개를 뜻해서 옛날 조개의 의미는 뭐다? 화폐 단위, 재산 단위를 뜻했다. 자, 위에 있는 거는 사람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나뭇가지를 엇갈린 모양에서 서로 대체하고 교환하고 바꾸고 이런 의미로 이미 봤던 한자죠. 대체하다 할 때 그 대자, 즉 그래서 임차, 임대할 때 그 차는 아까 봤죠? 임대할 때 그 바로 대자가 요 한자. 자, 그럼 대는 알겠어요, 선생님. 그래서 대를 한국어로 읽을 때, 대를 일본어로 읽을 때는 이렇게 타이라고 읽는데 아까는 빌리다였었죠? 이번에는 어떤 뜻이냐면 대체하는 거고 돈, 화폐인데요. 재산의 주인이 잠깐 바뀝니다. 어떻게 했을 때? 빌려줬을 때겠죠. 내 거 빌려줬을 때 잠깐 그 재산의 주인이 바뀐다 라고 해서 빌려주다 라고 하는 동사의 의미로 쓰일 때는 아래에 읽는 방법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단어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단어 카라고 방금 전에 아래 읽었었는데 카시다시라고 복합적으로 좀 단어를 가지고 왔거든요. 단독적으로 있으면요. 카스라고 해서 특정 브랜드가 아니라 카스라고 하면 빌려주다입니다. 자, 카시다시라고 하는 건 빌려주는 건데 내어주잖아요. 그림에서 힌트, 대출. 도서관에서 뭔가 책을 대여한다고 하잖아요. 또는 대출한다고 하고 그럴 때 쓰는 단어 카시다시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단어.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 비교할 수 있겠어요? 자, 두 가지 다 지금 쓰인 한자네요. 똑같이 사람이 들어가 있고 조개 재산을 잠깐 임시로 내가 빌려줘서 잠깐 주인이 바뀌었어. 빌려주다로 기억을 하자고 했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계속 겹쳐 가서 메꾼다. 메꾸려면 어떻게 돼요? 빌려야 되겠죠? 내가 지금 급하잖아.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요 단어 읽기 전에 자, 요거는 팁, 꿀팁까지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단어가 있죠. 하나는 카리르, 빌리다. 지금 방금 전에 봤던 카스라고 하는 건 빌려주다.
쓰실 필요 없잖아요. 앞에서 다 보고 온 거니까. 자, 빌리다, 借りる, 빌리다, 33 세트. 이걸 은근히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빌리까지 똑같다 보니까 헷갈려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借りる 빌리다, 貸す 이 짝수잖아요. 빌려주다 네 글자. 짝수 맞추자. 어거진 건 알아요. 貸す 빌려주다. 이렇게 세트로 해서 두 단어 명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얘는 아까 조개가 들어가 있는데 위에 대체하고 대신하는 대자가 들어갔죠? 대. 오른쪽은 아까 임차, 임대할 때 그 차라고 했었거든요. 대차라고 하는 거, 빌려주고 빌리는 걸 대차라고 하는데 혹 여러분들이 대학생 이상 또는 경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는 회사를 꾸리시는 분들 회계 자료, 회계 장부 이런 걸 보면 대차대조표가 있어요. 돈을 빌려주고 빌리고 이런 것들을 장부에 기입하는 대차대조표라는 게 바로 여기 요 단어이거든요. 대차를 읽을 때는 우리 앞에서 배운 규칙 그대로 읽으면 돼요. 대는 貸, 차는 借 이렇게 읽는다. 그래서 요 단어는 한자를 익숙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거지 일상적으로 쓰이는 거로 기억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借りる 빌리다, 貸す 빌려주다 이렇게 각각 동사들을 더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가볼 건데요. 한 번 더 빌릴 수 없을까요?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빌리다, 빌려주다. 그 전에 이 동사를 좀 한번 볼까요? 물건을 주고받는 게 지금 저희 이번 강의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빌려주다처럼 무언가 그냥 물건 또는 동작을 뭐뭐 해 주고 받는 거를 표현을 할 때 사실은 하나 더 있죠. あげる라고 하는 주다, 또 하나 くれる라고 하는 주다가 두 가지가 있고 하나는 받다라고 하는 게 똑같이 있죠. 일본어는 영어의 give and take, 한국어의 주고받다와는 달리 주다가 몇 가지다? 두 가지가 있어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죠. 막 끄덕거려. 그죠? 맞아요. 자, 어떻게 기억하냐면요. 나한테서 나가서 주는 거는요, あげる라고 합니다. 나한테서 나간다. 나 그래서 아라고 기억을 하라고 하고요. 남이 나한테 준다? 보통 이렇게 준다라고 표현을 하죠. 제스처로. 주다라고 할 때 이 손동작.
우리 히라가나 く 배웠던 거 기억나요? 그래서 く로 기억을 하자. 남이 나한테 주다 くれる. 요걸 우선 명확하게 하고 계셔야 되거든요. 자, 받다는 もらう. 자, 그럼 한 번 더 빌릴 수 없을까요? 를 한국어로는 이렇게 쓰지만 좀 더 일본어스러운 표현으로 하기 위해서 もらう를 쓸 거거든요. 그럼 もらう 받다라면서요. 한 번 더 빌려 받을 수 없을까요? 한 번 더 그 빌려주는 거를 내가 그 동작, 그 동사, 그 행위 한 번 더 받을 수 없을까요? 요런 표현이 일본어스러운 표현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 자, 같이 볼게요. 문장으로. 한 번 더라는 건 수업 시간에 제가 많이 썼었죠. もう一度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고 빌릴 수 없을까요? 즉 상대방이 빌려주는 동작을 내가 받을 수 없을까요? 라는 표현으로 동사 貸す에다가 뭐뭐해 받을 수 없을까요? 라는 표현이 색깔로 되어 있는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지금 뭐뭐해 받을 수 없을까요? 라는 표현이거든요. 뭐뭐해 받을 수 없을까요? 자, 받다 もらう. 뭐뭐 할 수 없을까요? 여기가 포인트. 받을 수 없을까요? 받을 수 없을까요? 왜 계속 강조를 할까요? 뭐가 떠올라야 돼요? 가능형이 떠올라야죠. もらう인데 もらいませんかもらいますか 이런 표현은 없다. もらえ라고 하는 가능 표현으로 바꾸는 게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뭐해 줄 수 없을까요? 요거는 그냥 가셔도 돼요.